안녕하신가? 나는 똥꾸박사라네. 오늘은 내가 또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이거 업데이트 기념으로 내가 이 이것을 해보겠다네. 일단은 이거 로비가 살짝 달라졌는데, 아, 아이 드로이드 되게 많이도 했구만. 자, 아, 자, 그러면은 일단 그 일단 등급전을 해보도록 하지. 자, 일단 등급전. 자, 일단 등급전은 다르, 다르게 된 게 없는데, 일단은 등급전하고 이제 뭐 중수팀전이나 뭐 그런 것들을 하면서 조금 조금 이제 감 다시 잡고. 오, 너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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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 아, 이거 에이케이엠을 쓰지 말고 차라리, 엥? 준장? 와, 준장. 아! 아, 너무 잘해. 아, 진짜 저 캐비. 아니, 준장. 나도 못 달성한 준장. 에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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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호이? 이렇게 조금씩 하면서 키비가 오기 전에 많이 죽여둬야 돼요. 자, 아니, 저 케빈님 근데 진짜 잘하는 거 인정합니까? 자, 오, 케빈님 밑으로 내려가셨다. 아닌가? 아니었어. 아! 아, 진짜 렉. 아니, 진짜 한 번도 못 죽였어. 아니, 그, 총이 살짝 쓰레기네. 총 안 좋네. 오케이, 크리티컬. 크리티컬 떴죠? 오케이, 좋았어. 아, 렉, 아, 뭐야. 아, 렉 뭐야. 하, 이거 너무, 너무 안 좋은데.
나이스. 아까 그거 하는 거 다 봤죠? 그러니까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은 뭐 조금씩 들어올 거예요. 십육 킬. 뒤져라. 오! 오케이, 나이스. 유디스. 유디스. 오! 오, 캐비, 캐비, 캐비. 캐비, 캐비. 자, 이제 이 밑에 있는 권총지가 망했는데. 아! 끝나버렸네요. 예, 근데 마지막에 이제 제가 또 캐리를 했습니다. 예, 마지막에 기지 잘 지켰습니다. 자, 그럼 클랜전. 음. 자, 클랜전. 자, 나 에이케이엠 말고 다른 걸로 이제 파로십, 파로십으로 이제 뚝뚝뚝 뚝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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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 지금 이거 나가셨네? 왜 나가셨지? 나랑 같이 하신다고 했는데. 자, 그럼 일단 또 팀전에 또 들어가서 한 번을 한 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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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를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팀한테 고, 고졌니? 자, 이제 팀전 끝나고 이제 종수팀전 하고 이제 치킨전을 해보도록 하지. 음, 근데 나는 아 그냥 반대, 아니 존댓말로 할게요 지금부터. 자, 제가 이제 이 죽었어. 뒤에 있는 놈도 죽었어. 자, 여기서 조금 여기 오! 오, 쟤, 얘 지금 침투한다. 이 침투 지금 하고 있죠? 오케이, 나이스. 자, 그래서 대기 타주도록 하죠.
어, 뭐야. 아, 파마스였어. 아, 파마스인 줄도 모르고 내가 대들었구만. 아, 죄송하고요. 일단 이겼어. 아, 아. 제가 저 에이케이엠을 이제 어떻게 얻었냐면, 이제 그거를 네, 주더라고요. 예, 이제 노헤드전이 아직도 윤주야? 아, 그냥 저 치킨전 안 할래요. 아, 저는 뭐 도망다니고 그런 거는 살짝 무섭고 그러더라고요. 예, 좀비전도 그래서 제가 좀비만 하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네. 굳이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일 대일 한번 돌리고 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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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거 지금 칠 분이네요. 칠 분. 아, 정수야. 아, 나도 아, 저번에 중수까지 올라갔었는데. 자, 아주 깔끔하게. 제가 옛날에 그 여기에 한매친 쭈니님이라고 계셨어요.
이때, 이때 십구 위가 케빈님이었습니다.
한매친 쭈니. 그분이랑 저랑 붙었는데 제가 간신히 이겼거든요. 그냥 만나자마자 헤드샷을 맞춰서. 아이고, 본능, 본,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본능적으로 이제 제가 이걸 누르게 됐네요. 예, 이거 한 판 하고 바로 가도록 하죠, 그럼. 자, 이제 또 잘하는 사람이라면 열로 오겠죠? 아! 아! 자, 그럼 무슨 전을 할까요? 자, 그럼 무슨 전을 할까요? 자, 그러면 이거, 이거 한 판 하고, 칼, 아, 샷건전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저격전, 그 다음에 칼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냥 일반적인 뚜뚜뚜뚜. 지금 둘둘 나눠서 간 거 아니네. 야, 한가족. 한가족님 지금 죽으셨어요. 네, 열로 오고 있다는 뜻이겠죠? 어, 한가족님.
일로와, 일로와, 친구. 친구, 친구. 너 때문에 나만 아프잖아. 친구 빨랑 일로와. 자, 데이터 그래, 잘한다. 야, 우리 같이 데이트하자. 나 무섭다. 아니, 지금 우리만 있는 것 같아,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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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표, 왜 맨날 나는 이름표 볼 때만 그렇게. 야, 같이 가자. 아, 너 걸로 갔냐? 야, 지금 여기로 오겠죠? 오케이. 헤드 맞췄어요. 오! 어, 살려줘! 이? 아! 오케이. 다 지금 다 뺏어 먹고 있어, 내가. 잘한다. 승훈아, 잘한다. 여기도 의외, 의외 꿀자리다. 의외 꿀자리. 응? 너 왜 죽었냐? 어, 한 명 온다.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본데스 오는 것 같았는데? 어, 본데스 오는 거 맞네. 우와! 으아! 빠생. 나이스. 빠생. <laughs> 야, 여기가 뭐냐? 야, 여기 옆에, 옆에 셋이서 짜라락 써가지고 있어. 응? 이거 한 번 더 해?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어, 나 안 나갔어. 아, 아. 아, 한가족님 나갔다. 아, 한가족님 나가시면 안 된. 일단은 토레주르님과 제가 일단 친추를 해달라고 하죠. 오, 그래, 나쁘진 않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응. 자, 캐리 가자. 자, 격투꼬마님 뭐 하시나요? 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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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주무셨네. 저 하늘로. 뭐야. 뭐야, 격투꼬만.
나이스. 쓱, 쓱, 가자. 자, 트레저님하고 제가 그래도 살짝 잘 맞는 것 같네요. 뭐 자리를 비울 때마다 있어, 얘네는. 뭐냐지? 야, 너 뭐니? 너 왜 글로 가니, 너가? 어, 한 대 쳐가지고 내, 내가 어시스트 했다. 여기서 대기 타자. 대기 타야지. 자, 어, 어, 여기 총을, 총을 고추에다. 빠생? 뒤치? 아! 아, 이거, 장전, 장전 끝나고 이렇게 찰칵하고 있는데 갑자기. 야, 쟤 한 명 왔다, 한 명 왔다, 두 명 왔다, 두 명. 아니다. 야, 같이 가야 돼, 이거. 백 퍼센트 같이 가야 돼, 이거. 야, 같이 와. 자, 간다. 아! 오케이. 아, 뭐하냐? 아, 내가 크리티컬 뜨게 해놓았는데도 지금 못 죽였어. 어. 지금 네이버 시즈 뭐 어쩌고저쩌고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거 보니까, 야, 여기 네 명 다 왔어. 인 죽었다. 괜찮아. 우리가 금방 갈게. <laughs> 우리가 금방 갈게. 야, 먼저 나가, 나가지 마라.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우리가 금방 갈게, 금방. 일로 와. 이끌로 가면, 어. 아, 나는 왜 자꾸 죽냐? 어? 아니, 나는, 아, 뭐 일부러 죽으려는 것도 아니고, 어? 어, 이, 이 판하고 끝날게요. 끝! 끝!